아, 이 자리가 이제 마늘을 심을 자리인데, 여기는 세 두럭으로서 길이가 길지 않기 때문에, 넓지 않기 때문에 두 접을 심을 장소를 마련한 건데, 처음에 이제 그 경운기나 트랙터나 관리기 가지고 로타, 로타리를 치기 전에 어, 기본적인 비료, 그러니까 복합, 계분, 계분이라는 건 가축분 퇴비를 말하는 겁니다. 요거를 뿌리고, 그 다음에 여기다 뭐 유황, 마늘이 유황을 줬기 때문에 유황을 황, 뿌려도 좋습니다. 그걸 같이 뿌린 다음에 어, 세 가지 종류의 기계로 어, 로타리를 경운을 해서, 여기는 이제 관리기로다가 로타리를 치고, 그 다음에 관리기에 그 실입기를 이용해서 두럭을 만든 겁니다. 아, 그 다음에 두럭이 전부 되면 토양살충제를 뿌린 다음에 어, 맥이 되는 거를 이용을 해서 토양살충제가 흙으로다가 묻히게끔 이렇게 그 골고루 섞이게끔 이렇게 한 상태이고, 이 상태가 이제 완료되면 여기다 그 한 시간 소독해서 어, 응달해서 건조시킨 마늘을 어, 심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마늘 심을 자리는 뭐 소량으로 조그맣게 할 때는 그 요런 식으로 해서 고, 마늘 심을 자리를 어, 이렇게 파도 되고, 마늘 심을 때는 이 거리간 간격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, 그 다음에 마늘과 마늘은 한 오 센티미터 정도, 이 정도 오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이렇게 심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게 한 골씩 이걸로 모종삽으로 마-, 적게 심을 때는 이게 편리하고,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될 때는 이 괭이를 이용해서 요 한 뼘 정도, 한 이십 센티미터 간격이 유지되게끔 이렇게 해서 마늘 심을 자리를 만들어 놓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런 식으로 해서 쭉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마늘을 심어 보겠습니다. 종자 소독한 마늘을 요 간격이 정확하게 이십 센티미터 정도입니다. 이거보다 마늘이 넓어도 더 좋은데, 그렇게 되면 땅이 그 소모가 되기 때문에 이 정도 이십 센티미터 간격이면 적당하고, 마늘은 두럭을 평상시 두럭보다 조금 넓게 해서 한 십여 개 정도 심게끔 그렇게 뿌리가, 뿌리 방향이 밑으로 가게 그렇게 해서 심습니다. 이렇게 꽂아 놓습니다. 이 폭은 넓으면 넓을수록 좋은데 그렇게 되면 그 많은 양을 못 심으니까 적당한 거리, 이 정도 거리 유지해서 이런 식으로 심습니다. 요거 할 때는 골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맨 위에가 보일랑 말랑 할 정도로 이렇게 눌러 놓습니다. 그래서 한겨울에 또 얼게 되면 땅이 얼었을 때는 땅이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얼었을 때 마늘이 위로 올라오지 않게끔 이렇게 꼭 눌러서 보일랑 말랑 하게끔 이 정도가 유지가 되면 좋습니다. 이렇게 하면 딱 열 개가 들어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, 열한 개 되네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열 개 기준으로 해서 이 정도 간격으로 해서 심고, 그 다음에 나중에 또 자리가 없을 경우는 여기다 한두 개 꽂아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덮는 겁니다. 이렇게 덮고, 그 다음에 다음 줄에 또 만들어 놓은 골에다가 똑같이 보일랑 말락하게끔 간격을 유지해서 심습니다. 이렇게 심은 다음에는 이렇게 싹 덮어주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심을 때를 다 심은 다음에는 그 월동을 하기 위해서는 겨울에 얼음은 이게 올라오기 때문에 동해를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비닐을 덮는 방법이 있고 집으로다가 덮는 방법이 있는데, 비닐로 덮었을 때는 봄에 이른 봄에 걷거나 싹 나오기 시작할 때 덮, 그 걷어내거나, 그렇지 않으면 수확할 때까지 유지하려면 싹마다 나오, 올라오는 데다가 비닐에 구멍을 뚫어서 싹이 올라오게 하면 되고, 그 집으로 덮었을 때는 봄에 지금 그 월동하기에서 좀 집을 두껍게 씌웠을 때는 바닥에 살짝 깔리게끔 이른 봄에 조금만 거두면 수확할 때까지 그대로 놔두면 풀도 안 나오고 좋습니다. 이 방법은 요렇습니다. 여기까지. <laughs> 요런.